쿠마가 정말 행복한 표정으로 보니랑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따사로운 햇빛 아래 가장 좋은 곳에 지니를 묻어준 쿠마에게는 지니의 아이이지만 증오스러운 천룡인의 아이이기도 한 보니를 키워야 하는 절망적인 상황이 기다리고 있었죠. 쿠마와 지니의 안타까운 사연을 알고 있던 동네 어른들이 몰려와 아이를 키우는 방법을 알려줬지만 섬세하지 못한 쿠마 혼자서 보니를 키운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힘들고 괴로운 시간 속에서도 자신을 아빠라고 부르는 보니의 모습에 쿠마의 마음은 녹아내렸고 헌신적인 쿠마의 사랑과 동네 사람들의 애정 속에 쿠마와 보니는 진정한 가족으로 변해갑니다. 혁명군 활동으로 바쁜 나날 속에 쿠마는 우연히 집에 돌아왔다가 보니의 얼굴에 돌이 있는 걸 발견하는 것과 동시에 지니랑 똑같은 병에 걸렸다는 걸 눈치채는데요. 쿠마는 다급히 교회 안에 햇빛을 가리고 의사들을 불러왔지만 모두 모르는 병이라며 고개를 저었고 간신히 햇빛과 달빛을 받으면 온몸에 돌이 생겨 죽음을 맞이하는 청옥린이라는 병명과 지니의 수명이 오 년도 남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몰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보니에게 차마 죽을 거라는 걸 전하지 못한 쿠마는 열 살 생일이 되면 병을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약속하면서 보니를 구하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할 수밖에 없었던 쿠마의 슬픈 과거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